자, 이번에 할 게임은 Cube Escape의 아를입니다. 자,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음, 침대. 자, 모자, 옷, 옷, 어, 잠 떨어졌다. 뭐지? 어? 열쇠. 어떻게 봐? 아, 아니다. 작은 키를 얻었고, 뭘 할 수 있는 거야, 이건? 그 다음에 병. 병 얻었어. 그 다음에, 어? 또 뭐 얻어야 되는구나. 이쪽에도 있고, 뭐야, 이건? 어? 또 뭐야? 암튼, 어? 오케이, 사진 조각. 어? 뭐야? 폰? 어, 이것도? 이거네. 어, 뭐야? 어? 뭐 없는데? 그래서 놔둬봐. 그 다음에 잠겼고, 사진 조각. 나이스. 어, 이것도 사진 조각이었어? 어? 이게 뭐였더라? 어, 잠 이건 시작할 때 나오는 건데? 고흐의 밤인가? 예, 브러쉬. 브러쉬 또 얻었네. 물병? 그 다음에 사진 조각 또 있을 텐데. 친가? 아니, 아니, 요, 요다. 좋아. 그 다음에 얘. 오케이. 오케이. 됐어. 두 개. 정리를 하자. 요거. 아, 요거구나. 큰 브러쉬. 귀? 이게 뭘 의미하는 거지? 어, 설탕. 오케이. 하나 더 얻었다. 다 모았나? 아직 하나 모자라네. 맞아. 맞아. 위에 한 조각. 잠깐만, 요거. 어, 뭐야, 이 사람은. 넌 뭐야? 줄까? 이 뭘 필요로 하는 거야, 대체? 아, 잠, 이거, 열쇠. 사용할 때 있을 거야. 아니고, 여기. 좋아. 어, 와인? 잠깐만. 이걸 어떡하지? 녹일 것 같은데? 녹여볼까? 넣, 넣어봐. 어?
아, 잠깐만. 이거 뭐더라? 나 물을 넣어볼까? 어? 여기? 어, 놓았다. 아. 그러면 종이를 하나 얻었고. 좋아. 출발 좋아. 그 다음에 얘지? 좋아. 자, 너 가져. 자. 뭐야? 웬 열쇠야? 잠. 나이스. 자. Hi, hi. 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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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뭐야? 저 왜 저래? 야, 눈 왜 까지 집어? 어? 꽤 놀라? 해바라기? 해바라기 여기 있었지? 꽂고, 올려. 올려. 아, 잠깐만. 아, 다 올려야 되는구나. 해보자, 한번. 아이고, 이게 아닌데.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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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올려! 아, 올려. 아니, 오잉, 오잉, 오잉. 아, 올리고, 올리고, 올려, 올려. 아, 저 하나. 잠깐만. 답 있을 것 같아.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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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뭐가 좋니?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나이스! 작은 키. 요거지? 칼? 칼 누구 주지? 어, 열렸다. My friend Paul. 볼래? 야, 내놔, 그거. 좋아 보인다? 아니, 왜 가? 물, 물을 끼웠나? 아닌데? 그러면? 야, 모자 가자. 뭐야? 어, 뭐 하는 거지, 저거? 뭐 하는 거지? 왜 있던 거야? 맞아. 어. 아, 요거 왠지 그림을 그리면 될 것 같아. 아, 여기가 아니었어? 뭐야? 어? 잠깐만. 저 문이 어디서 봤는데? 아, 이런 문인가? H N? H N? H N? 어, 여기다. 노란 색깔 브러쉬로. 어, 좋아. 왜? 안 돼? 좋아, 아니야?
다시. 아, 됐네, 됐네, 됐네. 그래. 아, 비슷한 게 하나 있었는데? 응. 엔에이라고 보자. 엔에이가처럼. 자, 엔에이. 아니다. 이게 이 색깔이었어. 좋아. 그래서 오케이, 좋아. 예뻐. 그러면 여기 G 파란 색깔. G 파란색. G 파란색. 오, 딱 좋은데. 색칠 됐지? 좋아, 이쁘게 다 했어. 아까 뭐 흰색 있었는데? 오, 저렇게 생긴 거. 여기다. 이거지? 흰색. 누가 봐도 산인데 왜 흰색으로 색칠하래? 언제까지? 아니다, 아니다. 나이스. 왜 또 색칠할게? 여기? 아닌데? 여기? 어, 너 어디 보니? 잠깐만. 술 마실래? 브러쉬 줄까? 어, 뭐야, 뭐, 뭐 하는 거야? 아! 얘 왜 이래? 귀를 잘랐어. 얘는 눈 까뒤집었고, 얘는 인상 쓰고. 어? 아, 이거 초록색이다. 이렇게 생긴 거. 초록 색깔. 이렇게 생긴 게, 어, 이다. 이게 초록색이야? 아, 이게 초록색이지? 그래, 그래. 하나, 둘, 세 개 남았다. 세 개. 잠깐만. 요거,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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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헛, 헛, 헛. 헛, 헛, 헛. 어, 없네. 저거 없어. 뭔가 아쉽다. 아, 하늘에? 어, 있다. 요거. 요거. 있다. 이게 한 색깔. 아, 흰 색깔. 대충 그려. 자, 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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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 됐어, 다 그렸어. 좀 잘 그렸다. 너 이건 잘 그렸지? 어? 왜? 이 색 아니었나? 이거 맞는데? 왜, 뭘 더 그리라는 거지? 네, 제대로 그려줄게, 내가. 기다려봐. 꼼꼼하게 그려줄게. 좋아. 어, 됐다! 어, 이뻐. 그럼 이제 하나 남았지? 물음표. 물음표 어디서 얻었지? 잠깐. 이게 무슨 그림이야? 어?
잠깐만. 이게 요거고, 그 다음에 물. 아, 여기 여기 와인이 가로, 물이 세로, 가로, 아니 가로래, 대각선, 가로, 세로, 대각선. 해보자. 아, 가로, 가로, 와인, 와인, 물, 와인, 물, 와인, 와인, 물, 와인, 와인, 물, 와인, 초록색. 그 다음에 이건 뭐니? 초록색깔. 그럼 끝났죠? 어? 아, 기분이 생겼다. 에, 에, 뒤로. 어? 물음표 하나 생겼다. 오케이, 잘했어. 권총이다. 뭐야 이거? 어? 아, 뭐가 일이라고? 일? 오케이, 그럼 소라가 일이야. 소라 껍데기인가? 나팔 같은 게 일. 그 다음에 삼. 어? 삼이었지. 아, 저 종 같은 건 사다. 일, 사. 아, 리셋되네. 자, 큰 거 해보자, 큰 거. 이제 일, 사 있다. 어? 오다, 오. 일, 사, 오. 아니, 뭐지 이게? 오, 일. 아니야. 삼. 아, 이거야. 오랑 삼을 더하니까 팔이네. 일, 사, 오, 팔인가? 어? 열렸다. 뭐야? 뭐 놀래키는 거 없지? 어, 잠깐만, 뭐야? 뭐야? 어, 깜짝 놀랐네. 뭐야? 너 뭐 좀 줄까? 여기 찡그려. 칼 줄게. 그럼 총? 필요 없잖아. 얘는 정신 나갔구만 봤어. 잠깐만. 그럼 그 사람한테 줘보자. 다시 귓속! 왜 뒤로? 어? 과연? 오, 깜짝. 오, 뭐야, 뭐야, 뭐야. 총으로 쐈어, 지금 머리를. 화이트 큐브? 기다려봐. 그러면 아, 물음표가 검은색이었지. 검은색을 칠하면 됐지? 에헤. 다시. 검은색 칠하면 뭐가 나올까? 됐다! 뭐야? 아, 검은색 큐브야? 됐어. 어? 이거 어디서 봤는데? 음, 여기 있는 거 아니야. 네, 그러면 지금까지 큐브 이스케이프의 아를이었습니다.